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으로 죄의 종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 전합니다. 죄의 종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이라는 것은 예수 알기 이전의 사람, 하나님 자녀 되기 전의 사람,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옛사람은 죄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마귀의 지배 아래 있던 옛사람은 죄의 삯은 사망으로 지옥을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옥을 피할 길이 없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를 벗지 않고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버지께 나아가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우리 옛사람을 새 사람으로 새 생명 갖게 만들려고, 우리 교회 제목이 이름이에요. 새 생명. 새 생명을 주기 위해서 죽음을 피할 수밖에 없었던, 죽음을 피할 수 없었어요, 우리는. 그런데 죄는 모든 고통을 가져옵니다. 죄로부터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죽음도 죄로부터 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고통을 가지고 절망을 가지고, 세상의 사람과 예수 믿는 우리들이 가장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돌아갈 본향이 있는 새 사람이라는 거예요. 새 사람.
아멘.
새 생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불신자와 우리가 같은 문화권에서 대한민국 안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아직도 죄의 삯은 사망으로 그들은 죽음을 피할 수 없고 지옥을 피할 수 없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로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방금 찬송했어요. 죄에서 자, 자유를 얻게 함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로부터 벗어났음을, 새 생명을 얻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에서 벗어났음을 알아야 되고, 마귀는 항상 옛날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예전에 죄 지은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래서 너 죄 지었잖아, 너 죄 지었잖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한 번 회개한 것은 다시는 기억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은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을 받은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을 믿으실 분 아멘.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했을 때 죄에서부터 벗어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와 함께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는다. 다시는 이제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는다 했는데 육체가 있기 때문에, 육신이 있기 때문에 보는 것은 안목의 정욕이에요. 보는 것이 다 욕심으로 안목의 정욕이 되는 거예요. 마음속에서는 보는 것마다 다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게 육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허물입니다. 죄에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보는 것이 죄요, 생각하는 것이 죄요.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는 안 나가려고, 밖에 안 나가려고. 새벽에도 부암동에서 교회를 걸어오는 이 킬로미터입니다. 집에서부터 집에까지, 교회까지 신호등 걸리고 그러면 한 이십오 분 걸리는데 그 이십오 분 거리 속에서도 그 새벽에도 보는 건 죄가 남장동이 무슨 골목이에요? 그 골목 있잖아요. 먹자 골목. <laughs> 보십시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은 그 시간에는 다 주무실 시간이지만 그분들은 세상에 취해서 부어라 마셔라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볼 때마다 하나님 안 보고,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주여, 저런 모습은 잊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왜요? 보면 생각나거든요. 한 번 보고 죄 지은 것은 얼른 잊어버리면 좋은데 또 생각날 수 있거든요. 한 번 보는 건 죄 아니에요. 한 번 더 생각나면 그 생각이 나를 세상의 마음을 세상의 마음으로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보는 것이 다 죄입니다. 생각나는 것이 다 죄입니다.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였으면 좋겠지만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육신입니다. 육신. 우리 옛사람 예수 알기 이전 육신의 나는 죽었다. 예전에 나는 죽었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옛 성품이 자주 올라오더라는 말입니다. 죄의 몸이 이제는 멸해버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예전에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간혹 죽었던 내가 살아날 때가 있더라고요. 죽었던 내가 살아날 때가 있습니다.
제대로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에는 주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는 죽었는 것 같은데도 자존심을 싹 긁어보면 자존심 때문에 성질을 팍 낼 수가 있거든요. 자존심이 약한 사람들. 우리 성도님들은 아무도 그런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고, 아멘.
아멘.
죄를 몰아내고, 아, 마음에 들어오는 이 죄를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보는 이 죄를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눈 감고 살 수는 없거든요. 죄를 이기고 승리하고 죄와 절대로 하지 함께하지 않겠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는 끝없이 끝없이 마귀는 쉬지 않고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을 때 마귀가 우리에게 틈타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마음으로 틈타는. 예수님의 제자 유다에게도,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하니까 생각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 생각을 쫓아서 나가서 예수님을 팔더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삼 년 반을 예수님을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마귀는 끝없이 찾아다닙니다. 삼킬 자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분을 내면 마귀가 틈탄다는 것입니다. 분을 내면. 그런데 분을 내더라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이거예요. 오늘 분냈던 거 내일까지 가지 말라 이거예요. 빨리 빨리 분을 해결하고, 아니면 마귀가 틈타기 때문에. 마귀가 틈타기 때문에 이 분을 참는다는 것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무엇라고 했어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다 보다 낫더라. 마음을 다스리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이게 쉽지 않습니다. 마귀가 틈타는 첫 번째 방법은 마음으로 틈타는데 분을 내게 만들어. 분을 내게 만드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입어서 나에게서는 사랑만 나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마귀가 밉게 만들어. 미운 마음을 주고 분내게 만들고 미운 마음을 주고.
그러한 마음을, 마음이 들어올 때 그걸 분별하지 못하면, 아, 마귀가 내게 틈타려고 하는구나. 마귀가 내게 틈타려고 하는구나. 저 정말 여의도 조모 목사님, 나 그분 설교 많이 들었는데 새벽에 교회 가려고 하는데 사모님이 목사님 어쩌고저쩌고 어찌고 하시더래요. 뭐라고 하더래요. 그러니까 분을 확 냈다는 거예요, 사모님에게. 그러니까 사모님이 내가 목사님께 그런 말씀했는데 왜 내게 분을 내세요? 목사님 마귀 틈탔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리고 얼른 깨닫고, 아니 왜 사모님에게 자기가 분을 내냐 이거예요. 자기 이렇게 케어해 줬는데 돌봐줬는데 거울로 가서 얼른 명령했답니다. 언제 틈탄 이 마귀가 사모를 밉게 하는 이 마음 주는 더러운 귀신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게서 떠나가라, 내게서 떠나가라. 자기가 자기 거울을 보고 사모를 밉게 하는 더러운 마음, 더러운 귀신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열 번쯤 말하니까 사모 미워했던 마음이 싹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밉게 만듭니다. 분내게 만듭니다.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마귀가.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함에도 불구하고 마음으로 죄짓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일이더라는 겁니다. 마귀는 쉬지 않습니다. 마귀는 쉬지 않아요. 우리는 가끔 피곤하면 쉬기도 하고 휴식을 취하기도 하는데 마귀는 아, 쉬지 않아요. 천사장 중에 하나가 하늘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쫓김받은 것들이 마귀가 되어서 절대 쉬지 않습니다. 욥기서 일 장 보십시오. 마귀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양을 다 살라버려요. 욥과 그렇게 사이가 좋았던 갈대아 사람, 스바 사람이 하루아침에 도적떼가 되어서 욥의 재산을 다 탈취해 가잖아요. 욥기 일 장에 나오잖아요. 그러한 것들이 욥의 자녀 열 명이 큰 바람이 불어와서 집이 무너지게 만드니까 열 명의 자녀가 한꺼번에 다 죽어버려요. 자연재해가 아니에요. 그 사건을 슬며시 들여다보면 마귀가 역사하니까 스바 사람이 도적떼가 되더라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양과 소를 다 살라버리잖아요. 마귀는 능력자인데, 그러면 우리가 마귀를 뭐 무서워해야 되는가? 아니죠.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있어서 마귀는 대적하고 귀신은 내쫓으라고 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마귀가 틈탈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마음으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분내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으면 마귀가 틈타니 빨리 너의 마음을 다스려라. 너의 마음을, 미운 마음이 있으면 그 미움을 해결하라. 미울, 미울 때, 그 미운 마음이 들어올 때 그 사람 사랑한다는 것이 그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일단 입으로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계속 말하면 내가 말하는 걸 내가 듣습니다. 내가 들어요. 또한 하나님이 듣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요. 미운 마음이 있더라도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생각으로 계속 말하면 미웠던 마음 사라질 것입니다. 분명히 마귀가 우리의 마음에 틈타는 것을, 틈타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순간에 틈탑니다. 마음에 틈탑니다. 생각으로 틈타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서 화를 다스리지 못하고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폭발할 때 옛사람 십자가에 못 박혀 주님과 함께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서 마귀가 틈타니까 그러한 마음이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덜 박혀가지고 덜 죽었기 때문에 욕심이 올라오고 감정이 올라오고 마음속에서, 내 마음속에서 내 생각을 가지고 옛사람을 십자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서 우리의 생각으로 그러한 욕심이 올라오더라는 것입니다. 미움이 올라오더라는 거예요. 감정을 다스리기가 참으로 어렵더라고요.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마음에 계시다고, 마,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다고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우리의 마음에 예수의 영이 있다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저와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이제는 성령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나와야 될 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와야 될 것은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 성도님들에게 뭐 다 중요하지만 절제의 능력이 있기를 바라옵나이다. 절제.
아멘. 아멘.
적당한 것이 좋아요. 절제할 수 있는 능력. 절제. 현대인 중에 현대인에게서 시간을 많이 빼앗아가는 것이 컴퓨터와 스마트폰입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 우리 한수는 한, 하루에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아무리 못해도 한 시간 이상은 하죠? 어, 한 시간이 아니에요. 두 시간 그 이상도 할 거예요. 학생들 봐보십시오. 스마트폰을 가지지 못하게 하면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 그 금단 현상으로. 스마트폰을 손에서 빼앗으면 어찌할 줄을 몰라요. 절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아홉 번째가 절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 것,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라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했을 때 아홉 가지 열매, 절제할 수 있는 능력, 컴퓨터 하지 말라고만 안 됩니다. <laughs> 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것을 절제할 수 있는 능력, 내가 하루에 이만큼만 해야겠다, 그걸 정하면 좋아요. 이 정도만 하면 좋겠다라고 정할, 정해놓은 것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 드라마 한 편 봐보십시오. 한 시간이 훌쩍 갈 것입니다. 내가 열 시에 컴퓨터를 만졌다면 내가 열한 시에는 스톱해야지 알람을 딱 맞춰보십시오. 한 시간이 오 분처럼 갈 것입니다. 한 시간이. 절제하기를 바라옵나이다. 하나님의 자녀는 육체의 소욕을 하나님의 성령으로 십자가에 못 박고 정말 절제할 수 있는 능력, 무엇보다도 마음을 다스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니까 죄의 종 되더라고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니까. 순간에 분노를 참지 못하니까 화를 내면서 결과적으로는 마귀가 틈탈 수 있도록, 한 번 분을 내면 저 멀리 있는 마귀가 나를 쳐다본다 생각하세요.
아멘.
마귀가 틈을 탑니다. 마귀가 틈타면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마귀는 끊임없이 불신자들에게 역사하는 것은, 마귀는 불신자에게 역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들 죄짓게 했어. 죄짓게 만들면 하나님에서, 하나님에게서 자연적으로 멀어지게 됩니다. 아담이 그랬어요. 선악과를 먹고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그늘에 숨잖아요. 예배 멀어지게 만듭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 멀어지게 만듭니다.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내 스스로가 하나님께 나아가기가 죄송스러워서 예배 가기 싫고 교회 가기 싫고, 죄는 저와 여러분들을 도적질, 도적질하게 만들고, 마귀가 그렇게 만들죠. 멸망시키고 마귀의 역사입니다. 마귀는 뿔 달린 형상으로 우리에게 다가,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피 흘려 죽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죄에서 건져주시고 세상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영 성령을 보내주셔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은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하여 설명하고 계시는데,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이 우리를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 성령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입니다. 예수의 영이라고도 설명하고 있어요. 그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 내가 간혹 죄를 지었을 때 생각나게 하는 것, 마음에 있는 성령이 양심을 통하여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성령이 생각나게 할 때 이 정도면 괜찮아가 아니라 이 정도는 괜찮아가 아니라 생각나면 바로 돌이키는 것, 가던 길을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고 했어요. 성령님은 이처럼 우리 마음속에서 생각나게 하여 우리를 때로는 책망하게 하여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와 같은 일을 하면 되겠느냐 생각나게 하고 우리를 책, 책망하는 것이 성령님인 거예요. 성령님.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 매우 쉬워요. 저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하잖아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마음의 생각을 통하여 생각나게 하고 우리에게 마음을, 마음의 생각을 성령의 감동을 주어서 하나님, 이 생각이 나의 생각입니까? 성령님 주신 생각입니까? 바로 마음에 든 생각을 기도해보면 성령의 생각인지 하나님의 생각인지 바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기도 안 해도 생각, 하나님의 생각, 내 생각 기도 안 해봐도 아는, 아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을 소멸해버리고 이건 다음에 해야지 해버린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내 마음에 든 생각을 소멸시켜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다고, 지금은 내 형편에 이렇다고 하면서 소멸시켜버려요. 그러지 마십시오. 드는 생각을 하나님께 여쭈어 보십시오. 물어보십시오. 그렇다면 내 생각으로는 이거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의 감동이 주었다면 그 감동에 순종해 가면 흐르던 요단강이 뚝 그칠 줄로 믿습니다.
네.
홍해 건너는 방법과 요단강 건너는 방법은 달라요. 홍해는 하나님께서 길을 내놓고 그 길을 백성들이 건너갔지만 요단강은 흐르던 가장 많이 흐르는 그 물속에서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들어가시오! 들어가시오! 했을 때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담갔을 때 담그니까 흐르던 물이 턱 그치더라는 거예요. 그친 다음에 그 다음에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요단강 건너는 방법과 홍해를 건너는 방법은 달라요. 보혜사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주는 생각을 내 생각으로 절대 소멸시키지 마시고 무슨 생각이 들든지 하나님께 여쭤보기를 바랍니다.
아멘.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서 의롭다 하심을 저와 여러분들은 받았어요. 죄 때문에 죽었던 저와 여러분들이 죽었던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내 안에, 여러분 안에 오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집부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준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는 거예요. 성령 받았으니 이처럼 매우 중요합니다.
아멘.
성령 받은 것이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안에, 내 안에 있어요. 내 안에 어디? 마음에 있습니다. 마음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계신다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요. 우리의 삶을 살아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마귀는 우리를 죄짓게 만들어요. 죄의 종이 되게 만들어요. 육신이 있는 동안에는 끝없이 마귀는 죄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보는 안목의 정욕을 어떻게 할 것이에요? 마음에 드는 이 욕심을 어떻게 할 것이에요? 다스리기를 바랍니다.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마음을 잘 못 다스립니다.
아멘.
언짢은 마음이 드는데 어떻게, 언짢은 마음이, 속상한 마음이 드는 걸 어떻게 해요? 들었어요. 빨리 그것을 속상한 마음을 소멸시켜야겠죠. 미운 마음이 들어와요. 미운 마음 가만히 놔두면 이제는 나갈 거예요. 입에서 독화살이. 미운 마음이 독화살이 되어 나갈 거예요. 언어로. 미운 마음 들어오고 빨리 그걸 소멸시켜야 됩니다. 내 마음에서 내 마음 다스리는 것이 그렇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그렇지 않겠어요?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용사보다 분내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러한 마음이 들어올 때 내 마음에서 그것을 분별하여 하나님, 미운 마음이 들어옵니다. 이 미운 마음 소멸되게 도와주옵소서. 분이 납니다. 분이 날 때는 정말 침을 한번 꿀꺽 삼키시고 그 마음을 분내고 싶은 그 마음을 다스리고, 그렇지 않으면 죄의 목, 죄의 종이 돼버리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가 되었습니다. 새 생명을 받았어요. 새 생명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증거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죄로 돌아가는 것 내 마음에서 만듭니다. 내 마음에서. 죄에 돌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서 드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감동. 성령의 감동인지 내 생각인지 분별하면 바로 분별됩니다. 분별 안 될 때는 기도해 보세요. 바로 분별됩니다. 바로 분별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삶 다하는 날까지 성령의 인도함, 내 마음에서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살아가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어느 날 갑자기 한수야 강릉으로 가거라 이러지 않아요. 이러지 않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내 마음을 먼저 잘 다스리면서 내 마음에 계신 성령님 감동만 따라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멘.
내 마음을 이기고 내 감정을 다스릴 수 있고 인격이 성숙한 사람이겠죠. 인격이 성숙한 사람. 죄의 종 내 마음에서 시작합니다. 내 마음에서. 마음을 잘 다스리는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